어디 가냐 너?
안 가요. 안 가니까 여기서 이러고 있죠.
아무 데도 안 가?
네. 형 어디 가요?
나? 아니?
<laughs> 아무 데도 안 가요?
응. 고양이 잘 잔다.
고양이 보여주세요.
고양이? 방이 더러운데? 아, 어휴, 땡겨지나? 사거리가 안 닿는데? 닿는다.
이 순간 인형인 줄 알았네. 여기 푹신푹신한 데를 냅두고 저기서 저러고 자요?
그러게.
귀엽긴 하네.
너네 집 강아지 뭐하냐? 너네 집 강아지는 이런 거 못하지.
쿵이요? 자는 걸 누가 못해요.
이렇게 못 자잖아.
그냥 옆으로 누워서 자는 거구만.
달라.
뭐가 다른데요? <laughs> 뭐 고양이 자는 거 가지고 부심을 부리세요?
강아지는 저렇게 못 자.
저렇게 자서 좋은 게 뭔데요?
귀엽잖아.
어이가 없다 진짜.
그리고 고양이는 발바닥이 귀여워. 강아지는 발바닥에 똥 묻히고 다니잖아.
말도 안 되는 편견을 가지고 계세요.
너네 강아지 발바닥 봐봐. 검할걸? 진짜 잘 잔다 얘 근데.
형이 좀 조용해서 근데 잘 자네요. 그래서
아까 나한테 와서 부딪혔는데. 너네 강아지는 그런 거 못하지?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세요.
그냥 와서 머리로 내 다리 박더니 가던데? 그게 부딪힌 거 아니야?
아, 형 나오라고 비키라고 한 거 같은데?
아니야. 약간 캣타워 이런 건 줄 안 것 같아.
형 집에 캣타워 있어요?
응.
근데 왜 이렇게 뚱뚱해요, 고양이?
맨날 저렇게 바닥에서 자는데 당연히 뚱뚱하지.
산책 좀 시키세요. 고양이는 산책 안 시키잖아요, 근데.
고양이? 고양이 산책시키면은 그대로 도망가는 거 아니야?
아, 형이 좋으면 형한테 다시 오겠죠.
그런가?
네, 형이 자신 없어서 그냥 해놓나 보네. 평소에 못 해줘서.
응. 어, 얘 뭐야. 갑자기 춤추는데? 약간 그 엉덩이를 힘을 줬다가 뺐다가 힘을 줬다가 뺐다가 이러고 있어. 얼굴 이렇게 건조하지? 바를 거 없나 어디?